나이가 들수록 더욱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 바로 친한 사람에게 하는 말이다. 젊은 시절에는 솔직함이 미덕이라 여겼지만 이제는 침묵이 더 큰 지혜임을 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평생을 함께할 수 있는 진실한 인연이다. 하지만 그 소중한 인연을 단 한마디의 말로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다. 맑고 순수한 말 한마디가 세상을 바꾼다. 반대로 말하면 탁하고 어두운 말 한마디가 관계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뜻이다. 친할수록 더욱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서로의 약점을 잘 알고 상처받을 지점을 정확히 알기 때문이다. 젊은 시절에는 모든 것을 털어놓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보니 알게 되었다. 진정한 친밀함은 모든 것을 말하는 데 있지 않고 말하지 말아야 할 것을 지키는 데 있다는 것을. 법정 스님은 나는 누구인가? 스스로 물으라. 자신의 속 얼굴이 드러나 보일 때까지 묻고 묻고 또 물어야 한다고 하셨다. 친한 사람에게 말을 하기 전에도 이렇게 자문해야 한다. 내가 지금 하려는 이 말이 정말 필요한 말인가? 이 말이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까? 아니면 상처가 될까? 오늘은 친할수록 절대 해서는 안 될 다섯 가지 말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첫 번째, 상대방의 경제적 상황을 언급하는 말을 하지 말라. 너 요즘 돈 없지? 그 돈도 없어. 얼마나 벌어? 같은 말들은 아무리 친해도 해서는 안 되는 말이다. 돈 이야기는 인간의 가장 민감한 부분을 건드린다. 설령 상대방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다는 것을 안다고 해도 그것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순간 관계는 어색해진다. 경제적 상황은 개인의 능력과 직결되어 보이기 때문에 자존심의 문제가 된다. 돈이 없다는 것을 지적당하면 자신이 무능하다고 비난받는 것처럼 느껴진다. 법정 스님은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라고 말씀하셨다. 진정한 친구라면 상대방의 소유보다는 존재 자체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 돈 이야기 대신 마음을 나누라. 요즘 어떻게 지내? 라고 물어보라. 경제적 상황이 어렵다면 자연스럽게 털어놓을 것이고 그때 조용히 들어주면 된다.
두 번째, 상대방의 외모나 신체적 특징을 비판하는 말을 하지 말라. 살 좀 빼, 머리 좀 어떻게 해, 옷 센스가 별로야 같은 말들은 친해서 하는 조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듣는 사람에게는 큰 상처가 된다. 외모에 대한 지적은 자존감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말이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가 커진다. 젊을 때는 별로 신경 쓰지 않던 것들이 나이가 들면서 고민거리가 된다. 주름이 생기고 살이 찌고 머리가 빠지고 몸매가 변한다. 이런 변화들 때문에 이미 스스로 신경 쓰고 있는데 친한 사람까지 그것을 지적하면 상처는 배가 된다. 법정 스님은 지금이 바로 그때이지 시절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다. 과거와 비교하지 말고 현재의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여라. 친구의 현재 모습이 바로 그 사람의 진정한 모습이다. 외모보다는 내면을 칭찬하라. 기분이 좋아 보인다. 건강해 보인다. 편안해 보인다 같은 말들이 훨씬 좋다. 세 번째, 상대방의 가족이나 자녀에 대해 함부로 평가하는 말을 하지 말라. 너희 아들이 왜 그러니? 너희 며느리 성격이 좀 그렇더라. 손자가 버릇이 없네 같은 말들은 아무리 친해도 해서는 안 되는 말이다. 가족에 대한 비판은 그 사람 자체를 비판하는 것과 같다. 가족은 자신이 선택할 수 없는 관계다. 특히 자녀의 경우 부모는 자식의 모든 행동에 대해 책임감을 느낀다. 자녀가 잘못했을 때 부모는 이미 충분히 마음 아파하고 있다. 그런데 친구까지 그것을 지적하면 부모는 이중으로 상처받는다. 법정 스님은 버리고 비우는 일은 결코 소극적인 삶이 아니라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다라고 하셨다. 가족에 대한 평가는 과감히 비워버려라. 그것이 관계를 지키는 지혜다. 대신 가족에 대해 긍정적인 관심을 보여라. 요즘 아들이 어떻게 지내? 손자가 많이 컸겠네 같은 말들로 관심을 표현하되 평가나 조언은 피하라. 네 번째, 상대방의 과거 실수나 아픈 기억을 들춰내는 말을 하지 말라. 그때 내가 그런 실수를 했잖아. 예전에 내가 당했던 일 기억나?
그때 참 힘들었지? 같은 말들은 상대방의 상처를 다시 벌리는 말이다. 과거는 과거일 뿐 현재까지 끌고 올 필요가 없다. 사람은 누구나 아픈 기억이 있다. 실패한 사업, 깨진 연애, 가족의 죽음, 건강 문제, 인간관계의 상처 등등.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아픔들이 어느 정도 아물어간다. 하지만 누군가 그 기억을 다시 꺼내면 상처는 다시 생생해진다. 과거 이야기를 할 때는 좋은 기억만 꺼내라. 그때 우리가 함께 여행 갔던 거 기억나? 젊을 때 같이 했던 일이 그립네 같은 긍정적인 추억들만 나누라. 과거 대신 미래를 이야기하라. 앞으로 뭘 하고 싶어? 다음에 우리 함께 뭘 해볼까? 같은 희망적인 대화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든다. 다섯 번째, 상대방과 다른 사람을 비교하는 말을 하지 말라. 누구는 이런데 너는 왜 그래? 같은 나이인데. 저 사람은 성공했네. 다른 사람들은 다 그런데 너만 안 그래 같은 말들은 상대방을 위축시키는 말이다. 비교는 언제나 상처를 남긴다. 사람은 각자 다른 환경에서 다른 조건으로 살아간다. 같은 나이라고 해서 같은 성과를 내야 하는 것도 아니고 같은 상황이라고 해서 같은 선택을 해야 하는 것도 아니다. 각자의 인생은 각자의 속도로 흘러간다. 비교 대신 인정하라. 너는 너만의 장점이 있어. 각자 다른 길을 가는 거야 같은 말로 상대방의 선택을 존중해주라. 남과 비교하지 않고 그 사람 자체를 인정해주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다. 이 다섯 가지 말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훨씬 편안해진다. 하지만 단순히 말하지 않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대신 무엇을 말해야 할지도 알아야 한다. 친한 사람에게 해주면 좋은 말들이 있다. 요즘 어떻게 지내? 보고 싶었어. 덕분에 힘이 나 같은 따뜻한 관심의 말들. 그럴 수도 있지. 충분히 이해해. 내 마음을 알 것 같아 같은 공감의 말들. 항상 고마워. 네가 있어서 든든해. 좋은 친구라서 다행이야 같은 감사의 말들. 이런 말들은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든다. 평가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인다는 뜻이다. 이것이 진정한 소통이고 진정한 우정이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는 더욱 소중해진다.
가족도 중요하지만 친구는 선택해서 맺는 관계라는 점에서 특별하다. 서로를 선택했고 서로를 지지해주는 존재다. 그런 소중한 관계를 한순간의 말실수로 잃어버리는 것은 너무 안타까운 일이다. 말은 한번 내뱉으면 다시 담을 수 없다. 특히 상처를 주는 말은 더욱 그렇다. 사과를 해도 상처받은 마음은 쉽게 아물지 않는다. 그래서 처음부터 조심하는 것이 최선이다. 진정한 친밀함은 편안함에서 나온다. 상대방이 나와 함께 있을 때 긴장하지 않고 자신다운 모습을 보일 수 있을 때 비로소 친밀한 관계라고 할 수 있다. 그런 편안함은 서로에 대한 신뢰에서 나온다. 친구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이다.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판단하지 않고 조건 없이 사랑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우정의 바탕이다. 그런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편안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다른 사람을 평가하지 않고 비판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는 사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따뜻하게 격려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면 자연스럽게 좋은 친구들이 모여든다. 말은 관계를 만들기도 하고 망가뜨리기도 한다. 좋은 말 한마디로 평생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나쁜 말 한마디로 영원한 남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말을 조심해야 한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말의 무게는 더욱 무거워진다. 젊을 때는 실수해도 젊어서 그랬다며 이해받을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 그런 너그러움을 기대하기 어렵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더욱 신중해야 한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이 말이 정말 필요한지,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지, 혹시 상처를 주지는 않을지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 진정한 소통은 많은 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진심 어린 한마디가 수많은 말보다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다. 함께 있어서 좋다. 네가 있어서 든든하다 같은 간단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큰 힘이 된다. 친구 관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서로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이다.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그것까지 포함해서 사랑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우정이다. 친할수록 절대 해서는 안 될 다섯 가지 말을 기억하라. 경제적 상황 언급, 외모 비판, 가족평가, 과거 실수 들춰내기, 타인과의 비교. 이 다섯 가지만 피해도 관계는 훨씬 평화로워진다. 그리고 대신 해야 할 말들을 기억하라. 관심과 격려, 공감과 이해, 감사와 사랑의 말들. 이런 말들로 채워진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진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 중 하나가 진정한 친구다. 그 소중한 인연을 지키고 싶다면 말을 조심하라. 한번 잃어버린 신뢰는 다시 회복하기 어렵다. 하지만 한번 쌓인 신뢰는 평생의 보물이 된다. 오늘부터라도 늦지 않았다. 소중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라. 평가하고 비판하는 말 대신 인정하고 격려하는 말을 해보라. 그러면 관계는 한층 더 아름다워질 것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당신의 삶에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